자, 더불어민주당이 윤석열 대통령의 외교 참사 책임을 묻겠다며 박진 외교부 장관의 해임을 주장하는데요.
민주당 의원과 민주당을 탈당한 무소속 의원 백칠십 명이 참여한 투표에서 찬성은 백육십팔 표, 반대와 기권이 각각 한 표였습니다.
대통령실은 인사혁신처를 통해 국회의 박진 외교부 장관 해임 건의문이 통지됐다며 윤 대통령은 해임 건의를 받아들이지 않는다고 말했다고 전했습니다. 해임 건의안 처리 하루 만에 거부 입장을 밝힌 겁니다. 윤 대통령은 박 장관 재신임 의사를 언급한 바 있습니다.
박진 외교부 장관은 탁월한 능력을 가진 분이고 지금 뭐 건강이 걱정이 될 정도로 국익을 위해서 전 세계로 동분서주하는 분입니다. 어떤 것이 옳고 그른지는 뭐 국민들께서 자명하게 아시리라고 생각합니다.
어, 야당에서는 이번에 그 대통령 순방이 외교 참사라고 이렇게 폄하를 하고 있습니다만은 저는 거기에 동의할 수 없습니다. 우리 정치가 어쩌다 이런 지경까지 왔는지 참 착잡한 심정이 들었습니다. 야당의 질책은 국익 외교를 더욱 잘해달라는 차원에서 경청하겠습니다.
자, 해임할 사안이라고 보실까요?
외교부 장관에 대한 해임 건의안이라는 것은 헌법에 나오는 정말로 강력한 수단인 겁니다. 음. 이거를 처음에 딱 그리, 들이대는 거예요. 그러니까 민주당 의원들 사이에서도 야, 우리가 지금 이 단계에서 지금 외교부 장관 해임 건의하는 거는 안 맞지 않냐 하는 생각을 할 텐데 이거 안 하면 그럼 너는 윤석열 정부 지지하는 거냐 이렇게 되는 겁니다. 음. 이게 말하자면 십자가 밟기 비슷한 충성 표지가 되는 거고 그래서 계속 강경 쪽으로 가는 건데 그러다 보니까 어떤 현상이 일어나냐 하면 이렇게 지금 윤석열 정부가 성과를 못 내고 문제가 많은데도 민주당 지지율이 안 올라가는 겁니다. 뭐 이러나 저러나 그 윤석열 대통령이나 보수정당을 지지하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지난 선거에 윤석열 대통령을 찍었는데 왔다 갔다 하는 중도층 입장에서는 사실은 지금 버티고 있는 게 이재명 대표입니다. 그래도 저기 찍을 수는 없지 않았냐. 그것 때문에 윤석열 대통령을 찍은 거를 지금 정당화를 하고 있는 거죠. 자기 정당화를. 근데 이재명 대표가 나중에 무슨 일이 생기면 어떨지 몰라요. 그러니까 민주당 입장에서는 강경으로 어떻게 해보려는 것보다는 윤석열 정부와 대비될 수 있는 유연성, 어떤 민생에 관계된 거 이런 걸 보여줘야 되는데
제가 이제 민주당 소속이니까 말씀을 드리면 사실은 민주당은 작년 재보궐선거 이후 대선, 지방선거 참패를 했거든요. 근데 국민들로부터 내로남불, 위선적 뭐 등등 여러 어, 측면에서 평가를 해서 어쨌든 정치적 경험이 없는 윤석열 후보조차도 이기지 못하고 지방선거에서는 거의 빨간색으로 다 뒤범벅을 할 정도의 상황이어서 더불어민주당으로서는 대오각성하고 개과천선하고 이래야 되거든요. 윤석열 대통령의 그 헛발질, 국민의힘의 내분, 싸움 이런 걸로 인해서 저희들 땅에는 오히려 당내의 강성 그룹들이 더 득세를 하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점이 더불어민주당의 위기는 물론 한국 정치의 개과천선하고 업그레이드할 수 있는 이, 이거를 오히려 망치고 있다.
사실 의석 백팔십 석 가진 사람들이 저거, 저거밖에 못하는 거거든요. 앞서 박진 외교부 장관 해임 건의안이에요. 해임안이 아니라. 해임 건의안은 통과시키죠. 어, 백 번 통과시키죠. 하지만 그건 뭐 윤석열 대통령이 받을 턱이 없는 거죠. 그러니까 가지고 있는 힘을 기껏 해봤자 반대밖에는 못 쓰는. 그리고 내부적으로는 이미 분열이 될 대로 분열이 돼 있고. 그래서 뭐 수박이니 뭐니 난 수박이 뭔지 모르겠지만 그런 식의 용어들로 판이 날려져 있고. 민주당도 백팔십 석 가지고서 고작 한다는 게 무슨 표결 안 되게 하는 거. 전 이번에 국정감사에서 어떤 식으로 민주당이 보여줄지 모르겠지만 예전에 한동훈 법무장관 청문회 할 때처럼 어, 이모 나오고 뭐 이렇게 나올까 저는 사실 걱정이 들어요. 어, 왜? 지금 열심히 파고 공부하고 준비해야 될 때 생각들이 윤석열 정부 쪽에서 너무 어처구니 없이 하는 것도 있지만 보면은 민주당도 실력이 없어요. 금 의원님 계시고 또 이상민 의원님 계시지만 당을 떠나서 우리 정치에 미래가 있습니까? 우리가 지금 이 팬데믹 이후에 이 경제 위기를 뚫고 나갈 수 있는 국가적 방향이 있습니까? 비전이 있습니까? 새로운 비전을 가지고 있는 정치 세력이 나와야 되는데 지금 있는 사람들은 그저 다음번 배지를 어떻게 할까? 이거 저는 국민들이 반드시 심판합니다.